받았어. 뭘 보낸 거야? 폭탄? 그럼 위력이 어떤지 한번 시험해봐야겠네. 치마? 빨간색 치마에 흰색 레이스가 달려있어. 메피스토한테 주는 새해 선물이야? 그럼 내가 대신 감사 인사할게. 기지의 새해 분위기를 만드는 방법에 녀석한테 새 옷을 입혀주는 것도 있었나 보네. 잘 받았어. 이따가 오면 직접 입혀줘. 아, 지금 입혀달라고? 이리 와. 움직이지 마. 자, 치마 입혔어. 네가 입혀달라고 해놓고 이젠 내가 본인이 맞는지 의심하는 거야? 내가 입혀주지 않으면 새해인데 하루 종일 마음에 담아두고 오늘의 다른 일정은 다 잊어버릴 거잖아. 계속 마음에 담아둘 거라고? 얼마나 더? 내년 오늘까지? 치마 입은 까마귀만 마음에 담아두는 건 아닌 것 같네. 걱정 마. 까마귀도 내년의 오늘도 전부 네 거니까. 그보다 메피스토가 발버둥치기 시작했어. 네 치마가 위험해. 날 탓하는 거야? 난 녀석이 하루 종일 얌전히 입고 있을 거라고 말한 적 없어. 그러니까 일찍 오는 게 좋을 거야.